솔직히 말해서 네, 강남인데, 그리고 영동 세브란스 바로 앞에 있고 래미안 그레이튼이랑 렉슬 바로 옆에 있는 데거든요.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. 서울에 청약 기다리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네, 십일월에 분양이 어, 좀 많이 나올 건가 봐요. 그러니까 미분양도 줄고 지금 청약이 되게 잘 되고 있잖아요. 그쵸? 미분양이 물론 조금씩 나오는 데도 있는데 요 정도면 올 초, 뭐 작년 말에 비하면 분위기가 월등히 좋아졌거든요. 이렇게 네 개 단지 위주로 좀 같이 좀 보시고 어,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편한 세상 문정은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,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 엄청 많이 다뤄드렸죠. 네, 다음 주 월요일날 특공부터 시작입니다. 다음 주 화요일날 일 순위고, 네, 이거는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충분한 것 같고, 성동구의 청계 리버뷰 자이, 네, 이게 아마 답십리 있는 데였나? 한번 볼게요. 여기잖아요. 답십리역 바로 앞에. 네, 요게 어, 곧 있으면은 십일월에 어, 분양을 할 건가 봐요. 그러면 요게 세대수 꽤 됩니다. 천육백칠십 세대고 여기 청계천 바로 앞에다가 답십리역 초역세권이죠. 네, 여러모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번에 청계 에스케이뷰 이거 분양했었잖아요. 그죠? 제 눈에는 얘보다 청계 리버뷰 자이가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. 세대수도 더 많고 청계천도 훨씬 길게 접하고 있고, 그쵸? 여러모로 봐서 네, 이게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나중에 평면이나 이런 거 나왔나 한번 볼게요. 청계 리버뷰 자이. 아쉽게도 아직 평면이나 이런 거는 안 나왔습니다. 네, 뭐 아직 구체적으로 홈페이지가 안 채워졌어요. 십일월 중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모집 공고가 한 일, 이 주 안에 나올 것 같거든요. 나오면은 네, 그때 다시 방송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뭐 요것도 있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대 중인 것 중에 하나인데, 네, 여기가 강남 세브란스 병원 앞인데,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도곡 삼 호 아파트 있던 데인데 위치가 네, 되게 좋아요. 위치가 어, 여기 학군도 되게 좀 좋은 편이고, 이 역삼중학교가 뭐 아주 아주 좋은 학교 중에 하나거든요. 네, 도곡렉슬은 다, 다들 아실 거고, 요 사이에 이렇게 매봉터널 있고 요 앞에거든요. 좀 세대수가 적어서 재건축이 아닌가 맞나 해서 봤는데 재건축이 맞네요. 네, 삼백팔 세대. 이게 삼 호, 이게 아마 같이 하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재건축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실통에서 한번 볼게요. 네, 같이 하는 거 맞네요. 네. 여기가 원래 백사십사 세대였는데 이게 삼백 세대 이상으로 늘어나네요. 대지 지분이 꽤 많았나 봐요. 네. 하여튼 뭐 여기 같이 하는 거다. 네, 그 정도만 알면 되니까. 여기고요. 어, 여기 도곡중학교로 아마 보통 가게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물론 어, 역삼중학교가 도곡중학교보다 실적이나 뭐 공부 잘하는 거나 그런 게 더 좋긴 해요. 뭐 도곡중학교가 나쁜 학교라는 건 아니고, 그거는 조금 사실 좀 아, 아쉬운 것 같아요. 네, 아마 도곡중학교로 가게 될 것 같거든요. 네, 초등학교는 어디로 가지? 이 초등학교가 별로 없어요. 요쪽이 어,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초등학교가 좀 가까이 별로 없어가지고.
아, 언주초등학교로 가네. 그러니까 여기가 좀 초등학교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강남 세브란스 바로 앞에 삼호 아파트잖아요. 중학교는 되게 가까운데 초등학교가 좀 많이 멉니다. 여기 언주초까지 가야 돼요. 그리고 언주초도 뭐 사실 그렇게 좋은 초등학교는 아니거든요. 네, 은성중학교도 마찬가지고 뭐 나쁘진 않은데 엄청 좋진 않습니다. 은강여고는 괜찮은 편인데 언주초등학교까지 다녀야 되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. 네, 삼호 아파트 여기. 네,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말해서 네, 강남인데, 그리고 영동 세브란스 바로 앞에 있고 래미안 그레이튼이랑 렉슬 바로 옆에 있는 데거든요. 위치는 상당히 좋습니다. 분양가가 얼마에 나올지 어, 이게 좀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하네요. 제 생각에는 뭐 큰 거는 아예 없을 것 같고 좀 작은 평수 위주로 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뭐 아직 아무것도 나온 게 없어가지고 네, 십일월에 나온다고 하니까 나오면은 네, 제가 모집 공고 보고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은 뭐 이렇게 나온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 마포 푸르지오 어반피스 네, 위치는 되게 좋은데요. 네, 애오개역 바로 앞에이고, 그리고 뭐 다들 아시는 마래푸, 여기보다 여기가 입지는 더 좋습니다. 물론 여기가 더 대단지라서 네, 그런 건 더 좋긴 하지만 단지 규모가 좀 작아요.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이백삼십구 세대 그 부분이 좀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 네. 마래푸는 뭐 워낙 단지가 커가지고 네, 그게 되게 대단한 장점이죠. 네. 하여튼 마래푸 바로 앞에 있는 네, 마포 푸르지오 어반피스 싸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. 한 평당 사천만 원 이상 하지 않을까 싶은데 싸게 분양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네, 얼마에 분양할지 어, 되게 궁금하네요. 요즘에는 분양가가 어떻게 책정될지 그게 감이 안 와요. 네, 이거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은 어, 분상제에 적용돼 갖고 되게 싸게 나왔죠. 어, 정, 정말 많이 싸게 나온 것 같아요. 요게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 팔억 팔천이었나? 오구에이가 팔 점 팔억 정도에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강남구니까 래미안 레벤투스 아까 그 삼호 아파트인데 있잖아요. 여기도, 여기도 분양가 상한제에 걸릴 거거든요. 가격이 분양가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이거보단 비싸겠죠. 그래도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 제 생각에 한 십이억? 네, 요 정도만 나와도 아주 착한 가격인 것 같은데 나올까요? <laughs> 잘, 잘 모르겠네요. 네, 가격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얘네들은 뭐 분상제가 적용이 안 될 테니까 음, 좀 비싸게 뭐 얘랑 얘랑 뭐 이렇게 가격이 비슷할 것 같은데, 네, 그러니까 문정이 되게 싸게 나온 거죠. 네, 하여튼 십일월에 서울 분양이 앞으로 많다고 하니까 네, 한번 기다려보고 소식 나오는 대로 네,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새벽 한 시인데 어, 끝까지 들어주셔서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어, 내일은 방송을 못할 것 같고 한 수요일 정도에 어, 제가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들어주셔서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